초콜릿을 좋아하는 여자와 캔디를 좋아하는 남자의 성격을 비교해보면 흥미로운 차이점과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초콜릿을 좋아하는 여자 1열 감정적 안정. 초콜릿은 기분을 좋게 만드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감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초콜릿을 좋아하는 여성은 감정적으로 안정되고 긍정적인 성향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 사교적. 초콜릿을 좋아하는 여성은 종종 사교적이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초콜릿을 나누며 친밀감을 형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3. 섬세함. 초콜릿의 다양한 맛과 질감을 즐기는 여성은 섬세한 미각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다른 면에서도 세심하고 주의 깊은 성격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캔디를 좋아하는 남자 1전 활발함. 캔디는 주로 어린 시절의 즐거운 기억과 연관되어 있어 캔디를 좋아하는 남자는 활발하고 장난기 많은 성격일 가능성이 큽니다. 2. 즉흥적. 캔디를 좋아하는 남자는 즉흥적이고 모험을 즐기는 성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맛과 색상의 캔디를 즐기는 것은 새로운 경험을 좋아하는 성격을 반영합니다. 3. 낙천적. 캔디는 단맛으로 인해 기분을 좋게 만들고, 이를 좋아하는 남자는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성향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통점 긍정적인 성향. 초콜릿과 캔디 모두 기분을 좋게 만드는 음식이기 때문에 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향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교적. 두 음식 모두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좋은 간식이기 때문에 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사교적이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할 가능성이 큽니다.
In every tear.